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000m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 11마리의 승부입니다. 6번 로열마스터가 후미권에 자리하는 사이 2번 자유로운환희, 3번 비호질주, 4번 피코태양, 그리고 바깥쪽 8번 로드셀까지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는 말 송경윤 기수와 맞추는 2번 자유로운 환입니다. 그 바깥쪽에서 김어수 기수 기승한 3번 비호질주가 따릅니다. 2번, 3번 두 마리 1마신 이내 접전, 그 뒤 안쪽에서 1번 시크릿로즈가 단숨에 3위까지 올라서 있고 그 뒤를 8번 로드셀과 4번 피코태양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2번 자유로운 환입니다. 바깥쪽에서 3번 비호질주와 1번 시크릿로즈가 따르고 안쪽에서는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8번 로드셀의 걸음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근소한 우위를 점치고 있는 2번 자유로운 환입니다. 2번 자유로운 환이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3번 비호질주와 1번 시크릿로즈 따르고 안쪽에서는 8번 로드셀까지 선두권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2번 자유로운 환이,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번 시크릿로즈, 2번 1번 두 마리 싸움입니다. 안쪽에 2번 자유로운 환이, 바깥쪽에 1번입니다. 2번 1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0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의 1경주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2번